요즘 피부관리 비싸고 번거로우셨죠? 그래서 가성비 홈 care템 하나 소개드릴게요. 테라로직 레티놀 앰플과 레티놀 크림이에요. 레티놀은 전문가가 인정한 안티에이징 성분이지만 자극 때문에 망설였던 분들도 많죠? 테라로직은 저자극 비건 제품으로 더마테스트 인증은 물론 임상으로도 저자극이 확인된 제품이라 민감성 피부를 가진 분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앰플은 연노란색의 부드러운 텍스처로 발림이 아주 매끄러워요. 레티놀과 덱스판테놀이 모공 탄력과 보습을 동시에 케어해줘요. 실제로 단 일 회 사용만으로 탄력 개선 효과가 입증됐어요. 앰플로 유효 성분을 전달했다면 레티놀 크림으로 마무리하는데요. 나노화된 레티놀 성분이 빠르게 흡수되면서 수분 공급은 물론 피부결까지 매끄럽게 정돈해줘요. 레티놀 비싸서 망설이셨다면 지금 코스트코 온라인에서 두 팩에 십 달러 할인하여 삼십구 달러 구십구 센트예요. 올영이나 아마존보다 반값, 고민할 이유 없죠?